여러분 모두 가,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신검을 다 받고 네, 바로 팩을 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레알이네요. 레알이면은 어, 카시아스 노릴 수 있고요. 일단 레전드 박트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전드 박트에서는 이제 저는 레전드 박스 박트에서는 카푸를 노리고요. 카푸를 노리고 네, 카푸만 나오면 되겠네요. 카푸만 노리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 이제 아이코닉에서는 카시아스. 아이코닉 먼저 갑니다. 어차피 여기서 흰색이 나올 게 안 봐도 뻔하기 때문에. 역시나 이스코를 주네요. 이스코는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레박에서 카푸 나오면은 괜찮아요. 네, 카푸 굉장히 갖고 싶은데 과연 오바메양. 이렇게 좀 네, 선수를 좀 까봤습니다. 제가 여기 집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좀 많이 붕붕한데 어쨌든 까봤고, 오, 이번 거는 폭망이죠, 진짜로. 네, 폭망이고, 그럼 저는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